자, 그러면 일단 두께가 일정하대. 이 안에 들어있어. 똑같은 게. 돼 있어. 대박. 그러면 이 배터리 같은 거라 생각해. 진짜 내가 보면 키로와트. 이 통, 이 통 안에 천삼백칠십이가 들어있대. 근데 이 통의 반지름과 이 통의 높이는 몰라. 모르지만 이 통을 담고 있는 덮개, 덮개의 반지름 팔로 주어져 있어. 팔. 그러면 두께를 내가 X라 표현한다면 이 두께를 뺀 이 안쪽의 반지름은 얼마가 될까?
팔 빼기 x.
잘하네. 그리고 껍데기의, 껍데기가 높이가 삼십이래. 그러면 껍데기의 두께를 뺀 이 높이는 얼마일까?
삼십 빼기 이엑스.
됐네. 팔
계산이 안 돼.
그래? 계산이 어려운 건가?
아니요.
그럴 수 있지. 자, 그러면 팔 빼기 X. 나도 계산을 못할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에다가 삼십 빼기 X. 이엑스의 파이. 천삼백칠십이 파이야. 사실 이거는 뭐 대충 대입해보면 되지 않겠나? 나는 그렇게 보는데. 왜냐면 어차피 전, 전개, 우리가 어차피 전개도 내가 어떤 숫자를 넣어가지, 넣어가지고 조립제법을 써야 되니까 어차피 대입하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어차피 대입할 거라면 여긴 이 상태에서 대입해서 답을 구해도 상관없단 말이야. 이렇게 할게. 삼백칠십. 남해가 아니고 논리로 생각했을 때 어차피 전개에서 넘겨가지고 는 영을 만족시키는 x를 대입하는 거잖아. 조립제법 쓰려고. 근데 그렇게 하는 거나 이 상태에서 대입하는 거나 똑같거든 어차피. 대입하자. 그러면 사, 삼, 십이, 십칠, 사, 사십육이고 사, 삼십이다. 삼백사십삼. 오, 아주 깔끔하게 나왔어. 십일, 십삼? 십일, 십삼 맞나? 십일? 네, 삼십삼이다. 삼십삼. 아, 해야지. 아, 암산 못하겠다. 십일, 삼십삼, 삼이고 십삼. 안 되는데? 씨, 안, 안 되는데? 삼, 사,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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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십, 사, 십육, 아, 가자. 삼, 사, 삼. 삼으로 세자. 삼, 삼, 일은 삼, 삼, 사, 십사, 삼, 일은 삼. 안 되는데? 십삼 되나? 십삼? 삼, 사, 삼. 이러면 좀 안, 재미없잖아. 삼, 삼, 구, 이십육, 되는 거고, 팔, 십삼. 어? 좀 이상한, 이상한 숫자 나오네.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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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 가자. 삼, 이십이. 내가 편집을 할 수 있다면 편집을 하고 싶다. 이십, 십이. 그 다음에 팔이 십육이고, 육이 십이야. 천천히 할게. 육이 십이고, 십칠이니까 팔이 십육이고, 육 더하기. 그러면 한 번 더 할게. 이하고, 삼, 이, 육, 삼백사십, 삼백사십삼 될 거야. 삼, 삼이라는 숫자가 인수분해 될 것 같은데 안 되나? 삼, 사, 삼.
십일로 해보겠습니다. 십일로 안 되지. 어, 칠로 해볼까? 칠, 사, 이십팔. 이십팔 되고 되네. 육십삼. 칠, 구, 육십삼. 사십구다. 그러면 칠의 삼승 되겠네. 칠 곱하기 사십구 될 거야. 결과적으로 이 숫자라는 건 이의 제곱에다가 칠의 삼승 될 거야. 그러면 봤을 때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데, 일단 여기서 내가 칠의 제곱, 칠의 삼승이니까 칠의 제곱 같은 걸 만들고 x에 일을 대입해볼게. 대입해보면 칠의 제곱 되는 거고 일 대입하면 이십팔 되겠지. 이게 답일 것 같은데? 얘는 우리가 이의 제곱 곱하기 칠 되는 거니까 다 이게 지금 얘가 될 거죠. 그러면 x가 일 되겠지. 어차피 소인수분 해봤자 x 빼기 일이 주어져 있으니까 일이 다 될 수밖에 없을 거야. 뒤에는 허근, 허근 나오겠잖아. 그래서 뭔가 마음에 안 드는 표정인데.
아니.
그래? 그래?